실종된 20대 여성 사건 알고 계신가요? 경기 용인에서 실종된 20대 여성이 전북 무주의 한 야산에서 숨진 차에 발견됐습니다. 지난 12일 가족이 딸과 연락이 닿지 않는다며 실종 신고를 했고 경찰은 A씨의 동선을 추적했습니다. 조사 결과 A씨는 50대 남성 B씨와 함께 차량으로 무주 방향으로 이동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전북 경찰과 공조해 수색하던 경찰은 13일 오전 야산에서 B씨를 발견해 신원 확인을 요청했지만 B씨는 도주를 시도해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이후 같은 장소에서 약 50m 떨어진 곳에서 A씨로 추정되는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시신은 부패가 진행 중이었지만 A씨의 복장 등으로 신원을 추정했습니다. A씨는 틱톡 영상 제작 활동을 해왔고 B씨와는 촬영 목적 등으로 여러 차례 작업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B씨는 진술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국과수의 부검을 의뢰해 정확한 신원과 사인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사건의 진실은 앞으로 수사 결과를 통해 밝혀질 예정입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공감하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